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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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소박한 방, 소박한 이부자리. 깊은 잠에 빠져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애매한 시간에 일어나는 이 남자, 그는 섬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마술사 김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자기소개하라고?
아직은 카메라 앞이 많이 어색한 도영씨.
<laughs> 어, 저기, 말해도 잘 모르실 거예요. 좀 멀리 있는 저기 섬 출신인데, 그냥 그렇게만, 네, 알려, 뭐야. 제가 원래 약간 신비주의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사실 저뿐만이 아니고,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노래 잘하고 싶잖아요. 노래 못하고 싶은 사람이 어딨어요. 뭐 노래방을 가더라도 하다못해 노래방을 가더라도 노래 잘하면 좋잖아요. 그쵸?
여자도 좀 꼬시고.
어, 여자 꼬시고, 뭐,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무대에서 노래를 하게 될 텐데.
어, 예전에 한 번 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제 친구랑 같이 마술 공연을 하러 갔는데, 거기서 그래도 교회니까, 네, 또 노래 하나 해달라 그래가지고 씨씨엠.
부끄러워하는 그에게 노래를 부탁해봤다.
아, 살짝요. 어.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 뭐 이런 노래인데, 어, 요 곡을 친구랑 같이 해가지고, 어, 트리오로 마술 공연은 하나도 안 떨렸는데, 아, 이 노래 부르는데 이게 너무 떨려가지고, 아, 약간 그때부터 약간 열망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발라드나 알앤비 곡을 되게 좋아해요. 그 중에서도 좀 되게 좋아하는 아티스트 중 한 분이 이제 임창정 씨. 그 노래도 되게 잘하시고, 그 다음에 또 연기도 되게 좋으시고, 임창정 씨 팬이고요. 조금 할로필름에서 할로가 워낙에 좀 약간 관종이고 임팩트가 좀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제가 조금 약간 밀렸던 감이 없잖아 있어요. 어, 이번 기회에 제가 한번 주연 자리, 이 센터 자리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명인데 센터가 어떻게 있어요?
넌 내 뒤에 있어야지. <laughs> 뒤에 있어야지. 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이 남자의 야망은 알았으니 이제 그의 일상으로 들어가 보자. 중국산으로 보이는 면도기로 열심히 면도를 하는 도영씨. 어딘가 외출을 하려나 보다.
역시 음악 없이는 못 사는 사람답게 음악을 들으며 여유를 즐기는 도영씨. 하지만 가사는 전혀 모르는 것 같다. 음악이 아무리 좋아도 먹고는 살아야 되는 법.
네, 오늘은 제가 오늘 개인 레슨이 있어가지고 뭐 개인 레슨을 좀 해서 이따가 뭐 어떻게 같이 가시죠?
오늘도 한 푼 벌러 나간다.
같이 가고 있잖아요.
<laughs> 개인 레슨 뭐 자주는 아닌데 가끔 하고 있습니다. 원래 그 마술을 했었거든요.
한때 무대 위에서 화려하게 마술사로 활동했던 도영씨.
예, 네,
과거형인가 봐요.
종종 개인 레슨을 진행한다고 한다.
요즘에는 마술 잘 안 해요. 제가 좀 바빠가지고.
직업이 지금 현재 어떻게 되시나요?
직업이 좀 잡다구리합니다. 지금 직업이 뭐예요?
조금 의심가는 사기꾼 같은 멘트지만 그가 그렇다면 그런 거다.
라고 하면 그냥 아티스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데 영향이 좀,
네, 아, 직격탄입니다. 이건 지금 장난 아니에요. 어, 지금 사실 거의 컵라면만 먹고 살고 있어요.
재난지원금은 어떻게?
어, 신청했는데 어, 오월 말 돼야 들어온다고 이래가지고 어, 그 지원금 들어오면 일단은 좀 장을 볼 생각입니다. 아, 라면 지겨워.
섬 출신이시잖아요.
네.
부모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 건지.
아, 부모님이 그냥 그 농사 지으세요. 닭도 좀 키우시고. 예.
물려받으실 의향은
네, 없습니다. 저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저는 아티스트입니다.
역시 위대한 예술가는 고집이 필요하다.
지금은 도시에 너무 적응이 돼가지고 여기 뭐 내가 원하는 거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여기 바로 나가면 바로 살 수 있고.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은 못 사지. 지금은 못 사는데 그 재난지원금 나오면은 어 그거 살 수 있으니까. 사람 없어. 어? 호떡?
아니요.
하, 재난지원금이 들어와야 호떡도 먹지. <laughs> 아이씨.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머물러줘 떠나면
간만에 받아보는 관심에 한껏 신난 도영씨. 콧노래가 절로 나온다.
안 돼요. 하늘에 그려요.
가수의 꿈은 언제부터 꾸신 거예요?
가수의 꿈은 사실 어렸을 때부터 좀 하고 싶긴 했어요. 근데 이게 삶이 또 어쩌다 보니까 제가 또 가수가 아닌 마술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사는 게 참 그런 것 같아. 내가 생각한 대로 참 이게 일이 이루어지지가 않아. 좀 신기해요, 어떻게 보면. 내가 어쩌다 보니까 마술사하고 과거에 잊혀졌던 꿈이 있잖아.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지. 노래하고 싶다.
공연들에 좀 한계가 있었을 텐데 어떤 곳에서 주로 활동을 하셨나요?
예. 섬에서는 사실 처음에 시작은 이제 그 동네 마을 주민들 모아놓고, 예.
얼핏 듣기로는 뭐 갈매기들도 모아놓고 한번
아, 갈매기들 모아놨었지. 갈매기만 모아놨나? 그 옆에 보면은 물고기들 가끔씩 이렇게, 이렇게 팅평 올라오는데 얘네들도 한 번씩 그거 보고 싶어가지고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막 점프하면서 <laughs> 보고 그랬어. 아, 진짜야. 뛰어들 때 갈매기가 이걸 낚아채가지고.
원래 방향제는 원래 좀 이렇게 항상 꽂아두시는 편인가 봐요.
아, 요거는 원래 잘 안 꽂아두는데 선물 받았어요. 근데 귀엽더라고.
아,
귀엽잖아. 날 위한다는 마음 그 하나만으로 감사하는 거지. 근데 사람이 감사할 줄 알면서 살아야 돼. 내가 지금 컵라면만 먹고 살고 있지만 지금 이렇게 어? 운전도 하고 그냥 이 삶에 감사해야 돼.
집 앞 편의점을 갈 때도 차를 타고 간다는 도영씨.
차는 몇 킬로 타신 거예요?
요거 한 이십만 팔천삼백십 킬로미터 탔네요.
차에 대한 사랑이 남다르다.
많이 탄 거 아닌가요, 되게?
아, 많이 탔죠. 엄청 많이 탔는데 이게 차 상태가 상당히 괜찮아요. 또 이게, 이게 행사 다니고 이렇게 하다 보면 많이 타게 돼요.
열심히 타셨네.
어, 내 삶의 반증이지, 키로수가. 열심히. 난 놀러, 누구들은 이제 놀러 다니면서 이십만 킬로 타는데 나는 일하면서 이렇게 이십만 킬로 타는 거지. 사실 기름값 나가고 이러면은 남는 게 없긴 한데 감사하는 거야, 그냥. <laughs> 그냥 나를 이렇게 찾아준다는 것만으로 이렇게 감사하면서 감사해야 돼. <laughs> 알겠어?
어른과 꼰대는 한 끗 차이라고 했던가?
어떻게 하지? 차 댈 데가 여기다가 슬쩍 댔다가 전화, 전화 올라나? 와, 차 댈 데가 없네.
오늘은 주차운이 영 없다.
마트에 온 척 마트에 대면 안 되겠지?
경찰도 날 노려보는 느낌이다.
아, 안 되겠지. 경찰 있네? <laughs> 아, 차 댈 데가 없어. 이거 어떡해. 이게 이제 기본적인 스펀지, 스펀지인데 이 사각으로 바뀌는 건데 이런 식으로,
역시 일을 해야 남자는 섹시하다고 했던가?
어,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는 거야.
비록 커피는 수강생이 사지만 그만큼 더 열심히 가르치는 도영씨.
응, 응. 처음에 테이블에서 한다고 먼저 치자. 음. 익숙해지면 서서 하는 거는, 서서 하는 게 사실 조금 더 어려워. 자, 요걸 알려줄게 그러면. 자, 요거 가져갔는데 음. 밑으로 가져간다고. 보이지?
아, 아, 그런 거야?
그때 밑에 테이블이 있잖아.
알았어.
테이블이.
Здравствуйте, меня зовут April. 음, 에이프릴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그 각도 마술사님한테 그 마술 배우려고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오늘 레슨 어떠셨나요?
아, 에이브릴 한이 아, 되게 빨리 배워요. 어, 되게 좋은 제자고, 어, 가르치는 그 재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 어, 가르치는 맛이 있어요.
아, 저 러시아.
러시아에서 여기까지 오늘?
네. 아, 저 그거 러시아에서 지금 그, 그 first class 아시아나 airline 타고 왔어요. 뭐, 멀리 왔어요.
왜요?
그, 저는 <laughs> 저 마술 아주 배우고 싶어요. 어릴 때 그 이런 거, 아! 아, 아, 이거 하고 싶었어요.
이렇게 뭐 에이브릴에게 큰 도움이 됐을까요?
아, 그럼요. 이 마술을 배우는 데 있어서 열정도 되게 좋고, 제가 알려주는 것도 아, 진짜 스폰지처럼, 어, 스폰지 마술 알려주는데,
그리고 오늘 이거 스펀지밥, no, 스펀지, 스펀지 마술도 배웠어요.
Amazing.
굳이 러시아에도 마술사가 많은데 한국의 퍼스트 클래스를 타고 올 정도로
음. 음. 아, 어, 아무래도 어, 제가 좀 이게 믿음이 가는 얼굴이잖아요.
그, 그, 모르겠어요. 약간, 약간 유튜브로 배울 걸 그랬나? 그런 생각 좀 들어요.
열심히는 가르치는 것 같은데 그거에 비해서 좀 부족했나요?
네, 약간 어, 되게 열심히 막 가르쳐 주 정말 감사, спасибо. 근데, 근데 사실 약간 조금, 네, like 유튜브에서도 배울 수 있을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재난지원금 없이도 호떡 사 먹을 수 있겠네요.
예. 아, 그럼요. 예, 또 이게, <laughs> 그게 아유 괜찮아요. 어, 아, 또 이게 러시아에서 와서 그런가 물가를 잘 몰라.
아, 호구 잡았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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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해 주시죠. 요건 편집해 주시고, 예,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호구?
<laughs>
하지 마. 나 러시아에서 왔어.
아, 아. 노래를 배워가지고 이제 무대에서 이제 어, 관객들한테 들려주는 걸 최종 목표로 해가지고 이제 노래
모니터 살짝만 올려주세요.
본인은 되게 열심히 불렀다고 하는데 전 분명히 들었거든요. 음이탈.
휴머니즘 드라마 다큐멘터리 발라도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